음, 내 생각엔 별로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아. 새로운 일도 좋지. 그렇지만 네가 안 해봤던 일이잖아. 지금껏 잘 해왔던 걸 더 잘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. 누구나 다 가고 싶다고 해서 모두한테 다 맞는 건 아니잖아. 막상 가면 음, 생각지도 않은 일을 하게 될 수도 있어. 익숙하지 않은 일이잖아. 저번에 짧은 홍보글 쓰는 것도 하루 종일 스트레스 받았다면서. 그걸 매일 할 수 있겠어? 좋은 걸 기대했는데 막상 기대와 다르면, 적응하기 힘들면. 에이, 인생이 뜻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. 난 최악도 대비해야 된다고 생각해.